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 바로 그 느낌. 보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친구들
안녕.
보니 오늘 옷 색깔 완전 예쁜데요?
어, 그래요. 올봄 유행하는 컬러가 바로 이 색깔 울트라 바이올렛이래요. 그래서 한번 제가 입어봤죠.
어, 보니 패션 공부까지 하고 이러다 패션왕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되려고요?
네?
그 오늘 보니쇼 하니쇼 주제가 뭐예요?
보니 하니 패션쇼!
네, 그래서 보니가 하니를 누르고 꼭 패션왕이 되겠다 이 말씀!
아, 무슨 소리예요. 패션왕은 하니죠.
에헤, 유행 컬러까지 하는 보니 무시하지 말라고요.
과연 그럴 수 있을지 누가 패션왕이 될지 기대해보면서 보니 하니 기차 출발해볼까요?
좋아요, 기차 나와라 뿌잉뿌잉! 네, 오늘은 출동 윙스 투 보니쇼 대 오도봇 이세상 아이들 미스터 식당 큐가 기다리고 있고요.
하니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다른 형이 오세요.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공팔공삼삼오 공공이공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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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와!
야야야 망이 야 파리.
뭐야?
내가 아주 대단한 걸 준비했지 뭐야.
어, 뭐야? 어, 지금 봤어. 뭐야?
대단한 거 뭐?
바로 바로 울트라 바이올렛 벌칙 음식.
아, 그, 그런 것도 있어?
있지. 바로바로 남아연 친구가 추천해준 블루베리 떡볶이.
블루베리 떡볶이?
그렇지. 요 블루베리랑 요 하얀 떡볶이가 만나면 울트라 바이올렛 빛깔이 쫙 내가 그걸 만들어 주겠다고.
어휴. 그 오늘 벌칙 음식 맛있겠다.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그럴까? 내가 과연 그것만 넣을까?
아, 그럼 또 넣을까?
그럼 뭘 또 넣을까?
바로바로 후추 후추 파파.
어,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애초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아, 그러니까 먹기 싫으면은 아, 패션왕이 아, 돼보라고.
뭐야? 아, 좋았어. 오늘 보니는 진짜 패션하게 될 거야. 친구들, 보니 응원하는 글을 올려주세요.
하니도요. 친구들 보니 하니 까톡창이나 홈페이지에 올려주면 보니쇼 하니쇼에서 소개할게요.
음흠.
자, 그럼 우리 기대하면서 한 바퀴 달고 올까?
어, 누구랑?
슈퍼윙스!
아, 좋아.
날개.
이곳은 보니하니 영상 제작소. 늘 재밌고 색다른 영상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고군분투 중인 두 사람이 있었으니 인터넷 스타 보니 그리고 하니올시다.
됐어! 올해 유행 패션도 다 완성됐어! 파악됐어! 그래, 오늘의 패션은 내가 될 거야!
패션을 글로 공부하면 뭐해? 자, 이렇게, 이렇게 패션 공부를 완료하고 이제 포즈 연습까지 완성한 나한테 보니가 이길 수 있을까?
뭐야? 아니, 당연히 될 수 있지. 왜냐? 왜냐면 우리 친구들이 나를 아주 많이 응원해주고 있거든. 우리 그중에서도 오슬원 친구가 울트라 미남 보니 화이팅이라고 해줬네요. 아, 고마워요.
친구가 하니도 응원해줬거든. 우리 김하연 친구가 하니가 이긴다 백 표라고 보내줬네.
백 표?
우리 친구 하트 뿅뿅.
그래, 하트 뿅뿅 해라. 조금 있다가 눈물 뿅뿅 날 거니까.
아, 보니가 눈물이 난다고?
아니, 하니가 눈물이 난다고.
골라 골라 아, 마음대로 골라.
뭐야?
아, 골라 골라 이것저것 골라 아무거나 골라 마음대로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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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뭐야, 뭐야, 뭐야.
어,
멍님!
골라.
멍님.
어, 왔어?
뭐, 뭐야, 이게?
아니, 오늘 보니쇼 하니쇼에서 패션쇼 한다며.
네.
그래서 내가 짜자잔!
오!
이렇게 옷들을 와장창 준비했지.
오! 오, 오, 와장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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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장창 준비했어.
오! 오, 오.
자, 봐봐. 자, 상의가 주르르르르.
야, 주르르!
그 다음 옆에 하의가 주르르르르. 그리고 반대쪽을 보면은 우리 외투가 주르르르.
차라라라라!
주르르!
라라라라라!
액세서리와 신발이 와르르르. 자, 이렇게 준비했지.
와르르르라! 그러니까 이 중에서 골라서 이제 패션쇼를 하면 된다는 거지?
어. 그렇지, 눈치가 십 단이구만.
음.
어, 자, 그러니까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자신의 옷과 상대방의 옷을 골라주는 거지.
어.
아, 잠깐, 잠깐, 잠깐. 그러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은 못 골라?
그런 거야. 자, 그러면은 보니부터. 보니는 어떤 옷을 고를 예정이야?
아, 저는 말이죠.
자, 보니는 패션 감각이 좋다고.
저는
보니,
울트라 바이올렛을 알아.
상의는, 오, 이 옷!
그죠. 울트라
오, 체크.
이 옷 멋진 것 같아요.
바이올렛.
어, 봄에 땀나겠네.
체크무늬. 상의는 이거.
자, 하의는?
그리고 하의는 말이죠. 저 색깔과 잘 어울리는, 어, 치마밖에 없네요.
어.
자, 어, 바지, 청바지. 어, 반바지.
어, 청반바지.
아니, 아니, 어,
그래, 그래.
청반바지?
알았어, 알았어.
청바지.
맘을 알았어. 자,
알았어요.
어, 그리고 외투는 저 색과 어울리는,
외투는? 어, 체크랑 어울리는?
어, 무슨 색이 있을까?
자.
어, 이거 어떨까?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가디건, 어.
스웨터. 좋았어, 알았어.
아하.
센스가 있네.
아,
음.
청반바지 이렇게 딱 짧은 거를.
청반바지, 그리고 가디건 긴 거야,
아니, 아니.
어, 좋네.
이렇게.
자, 하니는 어떤 옷을 고를 예정이야?
자, 하니는
역시, 봐봐.
오!
안목을 봐봐.
안목.
하니는 흰색?
어. 에휴, 고른다는 게 흰티를 고르고 있다.
<laughs> 아무데나 입을 수 있게?
<laughs> 어, 그리고 하의는?
나 같으면 아니지.
하의는 긴 게 편할 것 같아.
긴 게, 그렇지. 아.
그래서 긴 종류로
어.
고르고,
어, 고르고, 자, 외투는?
아니, 잠깐만, 그 쇼핑하러 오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외투는요, 아, 여기서
사모님께서, 사모님께서 쇼핑하러.
저기요, 어, 저희, 아, 아, 예, 예,
여기까지 다?
뭐예요?
예. 다, 다 담으라고요?
아, 다 담으라.
아이고, 통큰 손님이시네.
아, 감사합니다.
외투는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먼저 상의부터 들어갑니다.
상의부터.
자, 준비하시고. 자, 보낼 거예요, 보니?
저는 보장이 내겠습니다.
아, 보자기.
저도 보자기 낼게요.
아, 좋아요. 자, 가위바위보!
와! 아!
어, 한 번 더!
뭐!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와, 보니가 마음을 변심해서 이겼네요. 역시 남자는 갈대인가요?
<laughs>
자, 그럼 보니 상의부터.
갈대야, 진짜.
아, 저는 제가 마음에 들어했던 이 상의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체크무늬 상의 좋아요. 그러면 하니한테는 뭐를 골라줄 건가요?
아, 하니한테도 골라야 되군요.
예, 예.
자, 지금, <laughs> 어, 하니, 가위바위보를 이겼어야죠.
하니한테 공격 들어가나요? 공격?
하니, 처음부터 세게 가요? 어떡해요?
자, 공격 들어가나요?
뭘, 뭘 주려고.
오,
어휴, 그 떨어진 거 보니까
<laughs>
그 옆에 파란색.
그 옆에. 아, 이거 잠시만요. 이거 애들옷 아닌가요, 이거?
어, 예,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아동복 아니에요?
아, 아동복 공격 좋았습니다.
아, 예, 좋아요.
어, 제가 이번에 이길 거예요, 꼭.
아동복 공격 들어갔습니다. 아, 좋아요. 자, 다음 하의 들어갑니다. 준비하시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없어요. 자, 준비하시고.
뭐!
가위바위보!
와!
한 번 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하니가 이겼네요. 아, 자, 하의를 먼저 하니 거부터 골라주세요.
이겼어요. 아, 저는 파랑으로 갈게요.
아, 파랑 긴치마 아까 말했던.
네, 긴 게 편하니까.
오, 색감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보니에게는 어떤 거를 추천해 줄 건가요?
보니 어때요? 청반 바지 입을래요?
아니요, 아니요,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아, 기대되는데.
죄송합니다.
보니 청반 바지 입어요. 아까 골랐잖아요.
아니요, 진짜?
청반바지! 청반바지! 좋아요. 어, 어울리네, 체크랑. 야, 청반바지 들어갔어요.
아, 잠깐, 진심이야?
반바지 공격 들어갔습니다.
야!
자, 다음은 외투, 외투 들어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외투.
원하던 거잖아요.
자, 자,
어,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laughs>
외투 잘 고르면 돼요.
잠시만요, 와!
외투 긴 거 고르면 돼요. 외투 긴 거.
오케이!
자, 준비. 가위바위보!
뭐!
다시 한번.
뭐!
가위바위보!
야!
와, 하니가 이겼네요, 하니가. 자, 먼저 하니 거부터. 자, 골라볼게요.
자, 옷이 파랑파랑하잖아요.
하니. 예, 예.
그러니까 열정을 더해줄 빨강을 고를게요.
아, 빨강 앞에 보여주세요. 아, 빨강 자켓. 좋아요. 자, 보니한테는
보니는, 보니 청청 어때요? 청청?
청청 좋네요. 아, 청청. 청도 조끼로. 아, 좋습니다. 조끼 공격, 청청 공격 들어갔어요. 청청 공격. 자, 근데 이것도 작은데 이것도 조금 애드롭 같은데, 이거.
방어는 못해요?
자, 자, 애드롭 같은데. 자, 이거 하고. 자, 지금 점점 주니어가 돼가고 있어요.
잠시만요, 이걸로, 이걸 어떻게 하라고요?
자, 다음 액세서리와 신발 가겠습니다. 일단 갖고 있어봐요.
아, 예.
자.
이거 심지어 진짜 짧아요!
네, 좋아요. 그, 괜찮아요. 당신도 생각이 짧으니까. 자, 액세서리와 신발 들어갑니다. 자, 준비. 가위바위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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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니가 이겼어요. 아, 하니 먼저 보니 거부터 골라줄까요?
아, 본인은, 어, 본인, 뭐가 좋을까요?
요번엔? 예. 보니 청반바지에 청조끼에 체크무늬 남방.
자, 먹니 한번 어떤 게 좋을까요?
자, 그러면은 짚신이 어울릴 것 같네요.
집신 그러면 어울릴 만한 집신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짚신도 짝이 있다고 이게 짝이 맞을 거예요. <laughs> 자, 좋아요. 자, 다음 하니 거는?
하니는요, 넥타이요.
하니는 넥타이. 아, 네.
제가 교복에 넥타이가 없어서 넥타이에 한이 맺혀 있어요.
아, 아, 넥타이 하고 싶었구나. 좋아요. 근데
죄송한데 그 스타킹 같은 거 없나요?
<laughs> 아, 인정, 인정.
아니, 힘들어요.
스타킹 인정.
오케이, 스타킹 인정? 오케이, 오케이.
스타킹 인정.
됐어, 됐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걸로 지금 패션쇼를 하면 엉망이 될 것 같으니까 그래.
아, 이게 뭐 패션쇼야. 안구, 안구 테러쇼인데, 이거.
특별히, 특별히 십 초, 십 초 시간 줄게요. 십 초 동안 맘대로 아이템을 골라요.
그쵸?
십 초 동안 고르면은 그걸 착용할 수 있어요. 자, 준비됐죠?
아, 네네. 네.
자, 십 초 시작! 자, 십 초, 십 초,
자, 십 초, 십 초, 십 초, 뭐가 있죠?
아, 일단 바지 고를래.
십 초. 자, 바지
그리고,
뭐가 있지, 뭐가 있지?
골라고. 아, 바지. 아, 어, 머리 잘 썼네, 바지.
그리고, 이거, 그리고, 어?
자, 근데 바지가 맞을까요, 사이즈가? 자, 일 초 여기까지 끝나.
두 개 챙겨, 두 개 챙기면 되잖아.
아, 어, 끝났어. 두 개 챙겼어.
두 개 챙기면 되잖아.
나 아무, 나, 보, 나 아무것도 안 집었는데.
어, 끝났어. 안 골랐어요? 아, 이게 지금 딱 마음에 드네. 좋았어요. 그러면은 우리 보니부터 먼저, 어, 어, 보니부터 고른 아이템 설명 좀 해주세요.
자, 너무 많거든. 좀 들어주실래요? 예, 일단은 제가 봤을 땐 이거 지금 길이 보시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예. <laughs> 아, 잘 모르겠어요.
아, 예. 네, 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청바지 두 개 가져왔고요.
그리고, 어, 근데 보면은 입으면 잘 입을 수 있어요. 제가 또 소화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체크랑 청조끼랑 넥타이.
네, 네.
하니는 어떻게 되나요?
저는요, 이렇게 긴 치마와 이렇게 열정이 가득한,
아동복과 긴 주름치마, 그리고, 어, 근데 이거 좀 큰데요?
원래 약간 오버핏을 입는 게 요즘 유행이에요.
아, 오버핏도 알고, 자, 넥타이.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거를 꼭 다 착용하고 나와야 돼요. 알겠죠? 알겠죠? 자, 그럼 과연 보니 하니는 어떤 패션을 보여주게 될지 잠시 후 공개합니다!
네, 잠시 후에 보니랑 하니가 패션쇼 대결을 하는데요. 패션왕을 뽑아주세요.
자, 참여 방법은 이렇게!
보니하니 점 케이알 웹사이트에 접속해 이름과 전화번호를 등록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얼굴이 궁금해요. 친구들의 프로필 사진을 올려주세요.
보니랑 하니 중 누가 더 멋지게 패션쇼를 했는지 점수를 매겨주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진 사람은 후추 팍팍 들어간 블루베리 떡볶이를 먹게 된다는 거!
아,
아, 난 안 먹을 거야.
아, 그래?
아, 저도 먹기 싫어요.
<laughs> 안 먹을 거야.
아, 그래? 알았어.
그럼 우린 오드본 만나고 패션쇼로 다시 돌아올까요?
네?
어디 봐, 이상한 아이들!
어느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와우! 잠시 후 보니쇼 하니쇼에서는 이천십팔 년도 패션 트렌드를 뒤바꿀 어, 획기적인 쇼, 기가 막힌 쇼, 대단한 쇼가 펼쳐집니다. 자, 먼저 보니입니다. 보니 나와 주세요!
아, 예, 어, 보니, 아, 나 진짜 이거 태어나서 처음 보는 패션이에요. 자, 이 패션에 대해서 <laughs> 설명 좀 덧붙여 본다면요.
어, 제 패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엘레강스함을 강조하기 위해 오토쿠티 드록을 입어봤는데요.
예. 엘레강스.
어, <laughs> 어때요?
어, 예. 어, 이 오토코트, 예.
제 패션 럭셔리한 제 페이스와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아, 본인도 창피하죠?
네.
아, 네. <laughs> 아니, 럭셔리는 모르겠고요.
예.
넋은 잃을만 하네요. 자, 어찌됐든 다음은 하니의 패션입니다.
자, 예.
하니는 과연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하니, 나와 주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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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하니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아, 하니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아니, 진짜 이것도 나한생 진짜 난해한 패션인데 잘 모르겠어요.
아,
이 패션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신다면요.
음, 제가 준비한 스타일은 이십일 세기 핫 아이템 normcore look을 준비했는데요.
동, 동, 동골.
자, 들어보세요. 이 화려한 아방가르드 룩에 모던함과 이 하드코어를 조화시켰죠.
예. 어? 아.
자, 이게, 이게 끝이 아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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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자, 어때요?
어. 이상해요. <laughs> 아니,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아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근데 대단한 건 이 아동복이 맞네요. 아동복이 맞아요. 자, 보이 들어오세요. 자, 어찌됐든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둘 다 패션왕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근데 친구들의 선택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 보니 하니의 멋진 패션을 마지막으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 하니 여기 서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포즈 보여주세요. 아, 네, 진짜 잘 놀고들 있네요. 자, 잘 노시네요. 자, 좋아요. 자, 이제 정신 차리시고요.
아, 계속 넘어져.
지금 넋이 나갔어요. 자, 이제 마지막 선택만 남았네요.
왜 저러죠?
자, 과연 오늘의 패션왕은 보니일까요?
네.
아, 진짜요? 자, 하니일까요?
네.
자, 그렇다면 친구들의 선택 보여주세요! 자, 먼저 보니 점수부터 친구들 매겨주세요. 자, 점수는 백 점에서 이십 점까지 있습니다. 과연 보니의 점수는 몇 점이 나올까요? 오늘
여러분들, 아니, 그냥 빨리 선택해주세요. 그 불편하거든요, 정말이요.
예, 이 짧은 청반바지까지 입었는데, 자, 점수는 과연 몇 점이 나올까요? 열심히 노력했는데 넥타이까지 머리에 묶고 소수점까지 나옵니다. 사 점, 육십칠 점 사 점!
육십사 점!
아, 은근히 높은 점수예요. 어때, 마음에 드나요?
높은 거죠? 어, 아, 상당히 안타깝네요. 저는 높은 점수를 받을 줄 알았거든요.
아.
아, 이 정도면 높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한 거에 비하면은. 자, 다음 그러면은 하니의 점수를 한번 보시죠. 자, 하니의 점수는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자, 친구들 일 번은 백 점, 오 번은 이십 점. 자, 매겨주세요.
우리 하니 오늘 정신이 이탈됐었거든요. 자, 우리 하니가 패션왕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보니 몇 점이었죠?
저 몰라요.
육십칠 점 사 점이었나요? 자, 육십칠 점 사 점만 넘으면 됩니다. 우리 하니.
육십칠 점 사 점만 넘어요.
어! 자, 오늘의 패션왕은 하니! 아! 자, 오늘
패션왕이에요, 패션왕.
오케이, 스타킹까지 시키고. 오케이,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친구들 하니 선택해줘서 고마워요.
자, 패션왕이 됐네요. 아, 우리 보니 아쉽게 됐어요.
안타깝네요. 아.
에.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니를 선택해줬다는 점.
네.
자, 그럼 하니 선택한 친구들 다섯 명 추첨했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친구들, 보니 하니에서 선물 보내줄게요.
자, 이 울트라 바이올렛 색깔이 엄청난 이 블루베리 떡볶이는 우리 보니가 먹게 됐네요. 자, 어때요? 냄새 맡아봐요.
어, 후추 냄새밖에 안 나네요.
그래요? 그럼 더 뿌려줄게요.
아니요.
<laughs> 자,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잘 비벼서, 자, 우리 그러면 보니 여기 블루베리랑 떡이랑 같이.
잠깐만.
자, 자, 한 입에, 한 입에.
한 입에.
아. 야, 내가 이거 예전에 그 파리 프레타포르테 갔을 때 먹었었는데 이 맛이 아주 기가 막혔었지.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네.
맛있어.
<laughs> 역시 맛있었어.
어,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이러면 안
맛있네.
좋았어. 다음 주에도 보니가 꼭 이길 겁니다. 아, 아니죠.
어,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지.
이기고 싶어요.
다음, 다음 주에도 보니쇼 미션은 계속입니다. 보니랑 하니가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미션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자, 그리고 멍니가 만들었으면 싶은 벌칙 음식도 마구마구 추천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 미스터리 식당 갔다가 행운의 여보세요로 돌아갈까요?
미스터리 식당 큐!
멋진 포즈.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줬을지 한번 받아볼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반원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김대현입니다.
아, 김세현 친구. 우리 세현 친구를 위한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어린이 휴대폰이요.
어린이 휴대전화요. 알겠습니다.
어린이 휴대전화. 자, 그럼 우리 세현 친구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시작!
돌려 돌려 돌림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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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패션쇼 나오는 동안 자, one, two, three.
뭐 하라고요?
빠바, 빠바바, 빠바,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로.
스타일로 나오나요? 나오나요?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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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하!
세연아, 괜찮아. 이것도 좋아.
스마트 코딩 로봇. 그래요. 스마트 코딩 로봇 재밌게 갖고 놀 수 있죠?
네.
네.
세연 친구, 그럼 혹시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뭐예요?
뭐예요?
일 학기 때는 준비를 잘 못해서 학급회장에 당선이 안 됐는데 이 학기 때는 준비 많이 해서 꼭 당선되고 싶어요. 보니 언니가 응원해주세요.
아, 세연 친구가 많이 아쉬웠겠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깜찍하고 예쁜 세연 친구라면 이 학기 때는 꼭 학급회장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요. 그동안에 열심히 잘 준비하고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요. 알겠죠?
네.
세연 친구 자신 있죠?
네.
자, 그럼 우리 세연 친구에게 힘찬 응원 한번 해볼까요? 세연, 세연, 화이팅!
세연, 세연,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그럼 우리 세연 친구 안녕!
안녕! 안녕! 자, 오늘 보니하니와 함께한 색색깔깔 쇼!
즐거웠나요?
재밌었나요?
내일은 우리 친구들에게 톡톡 키즈쇼가 찾아갑니다.
톡톡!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매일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니와
하니가 준비한 선물,
길벗 어린이 헬로시티에서 어린이 도서를,
고려은단 솔라시에서 비타민C 캔디를
키패드로 완성된 진짜 키즈폰 카카오 키즈폰을 드려요.
드려요.